住宿的接待，我跟弟兄姊妹一同配搭。
이번 접대에 형제자매들과 함께 동역해서 여러분들을 접대합니다.
知道弟兄姊妹要来，我们是何等的喜乐。
여러분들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들은 너무나 기뻤습니다.
然后我们就呼召青少年
그리고 중고등부 학생들까지도 오라고 해서
一同来配搭做整洁，
집회소를 깨끗이 청소했습니다.
一同来铺床单。
그리고 오늘 저녁에 주무실 그 침구들도 다 정리했습니다.
弟兄姊妹一同来打扫，
형제 자매님들이 함께 청소를 했는데
感谢主，
정말 주님께 감사합니다.
因为我们都是神家里的亲人，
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가정의 식구들이기 때문에
这都说我们要享受基督做我们的美地，
그리스도를 우리의 아름다운 땅으로 함께 누려야 합니다.
享受美地丰富的出产。
이 좋은 땅의 풍성한 소출들을 함께 누려야 합니다.
虽然在过程中有一点疲累，
사실 대청소하고 이 접대 준비하는 건 피곤하기도 하죠.
但是我非常享受这个节期。
그러나 이 과정 속에서 절기를 누렸습니다.
基督是我们的节期。
그리스도는 우리의 절기이십니다.
如果只有一个人不享受，
혼자만 있으면 이 풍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.
我们需要一同的来经历基督的扩张高升。
우리는 그리스도의 모든 풍성을 함께 누려야 합니다.
所以很感谢弟兄姊妹来，
형제 자매님들의 오심을 정말 감사합니다.
丰富了我们对基督的经历。
우리의 그리스도를 향한 체험들이 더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.
愿我们在这里一同的来享受基督，
우리는 이곳에서 함께 그리스도를 누리기 바랍니다.
建造教会，
교회를 건축하기 바랍니다.
活在一个新人的实际里，
한 새 사람의 실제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.
迎接主的回来。
주님의 다시 오심을 영접할 수 있기 바랍니다.